과연 세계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독특한 해양 탐험 박물관 top 십. 십이 리스본 해양 박물관 아카이브, 마젤란, 바스코 다 가마의 항해 기록과 실제 범선 모형이 전시되어 있다. 구 위 부산 국립해양박물관 동북아 최대 규모의 해양문화복합박물관, 심해 탐사선, 해류 모형, 수중고고학 전시까지. 팔 위 런던 내셔널 마리타임 뮤지엄 세계에서 가장 방대한 해양 탐험 기록을 보유, 항해지도, 천체항법기, 선원. 칠 위 요코스카 요코스카 해양과학기술센터 일본의 심해 탐사선 시린카이 육천오백 실제 모형 전시, 심해, 생물, 해저 지형. 육 위 브레스트 오세아노폴리스 유럽 최대 해양생태 및 탐험 테마 박물관, 북극, 열대 심해 등 삼 대 해양권을 실내에서 체험 가능. 오 위 보스턴 뉴잉글랜드 아쿠아리움 탐험관 대형 구형 수조 중심의 삼백육십 도 해양 탐험 공간이 압도적이며 실제 해양 탐험 연구진의 장비와 기록도 전시. 사 위 오슬로 프람 박물관 북극 탐험선 프람호가 실제 크기로 보존된 유일한 해양 탐험. 삼 위 제노바 갈라타 해양박물관 콜럼버스의 고향답게 항해의 역사와 지중해 탐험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. 이 위 샌디에이고 해양박물관 세계에서 가장 다양한 역사적 선박을 직접 타볼 수 있는 박물관, 십구 세기 범선, 증기선, 잠수함이 실제 항해 가능 상태로 전시. 일 위 스톡홀름 바사박물관 십칠 세기 침몰한 전함 브이에이에스에이가 완벽한 형태로 복원되어 전시된 세계 유일의 해양박물관. 선체의 조각 하나하나에 당시의 기술과 예술, 탐험의 열